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제주도입니다. 제주도는 사계절 내내 아름답지만 봄의 제주는 또 다른 매력이 있어요. 삼월 중순부터 시작되는 제주의 벚꽃은 한라산 자락을 분홍빛으로 물들이는데, 특히 녹담만설이라 불리는 한라산 정상의 눈과 어우러진 벚꽃의 모습은 그야말로 장관이에요. 제주에서는 벚꽃 외에도 노란 유채꽃 물결을 볼 수 있는데, 성산일출봉을 배경으로 펼쳐진 유채꽃밭은 제주의 봄을 대표하는 풍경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제주의 오름을 트레킹하는 것도 봄철에 특히 좋아요. 새순이 돋아나는 오름의 풍경과 함께 제주의 맑은 공기를 마시며 걷다 보면 일상의 스트레스가 저절로 날아갈 거예요. 제주 바다도 봄이 되면 색다른 매력을 뽐내는데, 쪽빛 바다와 연분홍 벚꽃이 어우러진 모습은 그야말로 환상적이에요. 특히 카멜리아 힐에서는 동백꽃과 벚꽃이 함께 피어나 오색찬란한 봄의 향연을 즐길 수 있답니다. 제주의 봄맛으로는 제철 생선회와 함께 즐기는 한라봉이 으뜸이에요. 새콤달콤한 한라봉의 맛은 봄의 상큼함을 그대로 담고 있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봄 여행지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각 지역마다 특색 있는 봄의 모습과 즐길 거리가 가득하죠? 서울의 도시적인 봄, 강원도의 자연 속 봄, 전라남도의 따뜻한 봄, 경상북도의 역사가 숨쉬는 봄, 그리고 제주도의 이국적인 봄까지. 우리나라의 봄은 정말 다채롭고 아름답답니다. 여러분, 이번 봄에는 어디로 여행을 떠나보시겠어요? 벚꽃 구경을 하러 가시겠어요? 아니면 봄바다를 보러 가시겠어요? 아니면 봄의 맛을 찾아 미식 여행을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어디를 선택하셔도 후회 없는 아름다운 봄 여행이 될 거예요. 자, 이제 가방을 싸고 봄을 만나러 떠나볼까요? 여러분의 봄 여행이 아름다운 추억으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다른 여행지로 여러분을 모시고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